하나님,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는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떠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도 좋아 보였던, 든든해 보였던, 하나님만 사랑하는 왕이라고 여겨졌던 그 솔로몬 왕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지금은 솔로몬이 자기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슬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들을 하나님 다윗에 의해서 자기가 지은 이제 궁궐로 옮기게 됐다 하는 그 내용이 지금 여기에 나옵니다.